지금 saving을 못하고 있거든요. 영어를 확 갑자기 안 쓰게 돼. 여러분, 저희는 브런치 먹으러 가고 있어요. 멜번 온 지 이제 딱 두 달 정도 됐는데 처음으로 브런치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저희가 이때까지 왜 브런치를 안 먹었냐면 날씨가 너무 덥기도 했고 뭔가 뜨거운 커피도 안 땡기고 그리고 집에서도 샌드위치를 워낙 많이 잘 해먹어가지고 이제 저희가 멜번에 있을 날이 그렇게 많이 남지도 않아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탑. 멜번 센트럴에서 한 십이 분 정도 걸어서 저희 지금 칼튼 동네에 왔고 니트 진짜 오랜만에 입었다. 두 달 만에. 저희 딱 왔을 때가 이월 말이었잖아요. 근데 그때가 오히려 삼십칠 도 한 번 한 이, 삼 일 그러다가 갑자기 막 삼십삼 도 되고 삼십사 도 되고 이렇게 또 한 달 반을 쭉 여름처럼 보내다가 이번 주부터 날씨가 이렇게 지금 딱 니트 입으면 좋은 정도? 어, 도착 도착. 험블레이즈라는 브런치 가게 왔어요. One black coffee with ice, extra ice please. 여기 험블레이즈가 스완스톤이랑 칼튼점 이렇게 두 개 왔는데 메뉴가 조금씩 달라요. 여기 칼튼점이 본점이고 프렌치 토스트 포레버라고 좀 예쁘게 플레이팅 되어 있는 과일 프렌치 토스트 먹고 싶어가지고 칼튼점으로 왔고 스완스톤점이 좀 더 층고도 높고 약간 삐까번쩍한 느낌? 이거는 프렌치 토스트고 크랜비트 크로아상. 맛있겠다. 이거 뭐야? 솜사탕이야? 빵이랑 스크램블이랑
빵이랑 크램블이랑. 음.
진짜 게살맛 난다. 크로아상 맛있다.
음.
그리고 매콤해 이 소스.
음, 음.
솔직히 기대 많이 안 했는데 맛있다.
음.
근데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약간 마블링 소스에 좀 더 매콤한 느낌.
음. 근데 맛없을 수 없다. 아이스크림. 음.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있어.
음.
바닐라 치즈크림?
음, 맞네.
맛있다. 근데 뭔가 조합이 좋다. 매콤하고 단 것만 두 개 시키면 물릴 것 같아.
맞아.
우와, 그립도 귀엽다.
어.
야, 이게 더 낫다?
새가 좀 사실적이야.
너 열기구도 귀엽다.
신박한 건가? 신박한 거. 아니야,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래. 이렇게 Easter day라고 Easter 프레임. Easter 프레임 어때요? 오월엔 어떤 거 나올까? 저희 킹빅마트에 쇼핑하러 왔어요. 우린 여기.
음.
강아지 목줄 너무 귀엽다. 할아버지 마그넷 어디 갔어? 할아버지 오늘 휴무신가?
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이쪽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여기 원두 사러 왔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겠어요. 일 킬로그램에 칠십이야.
어, 컵 예쁘다.
컵 귀엽다.
왜 느낌 있어 보이지?
그러게 가볍다.
나 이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
응, 나도. 네이비. 선물로 이거 범냥컵 샀어요. 브런치 해장하려고 어묵탕 끓였어요, 멍이가. 맛있어?
와, 칼칼.
한번 먹어봐.
음. 와, 싹 내려간다 진짜.
어때? 어때?
음. 국물 뭘로 했어? 맛있다.
그냥 참치, 다진 마늘, 고춧가루.
음.
나 요즘 계속 어묵이 먹고 싶어.
음.
Inspection 하나 가려고 밖에 나와가지고 어, 왜 inspection 가게 됐는지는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도착해서 여기서 있다가 들어.
어, 냉장고 넓네요.
냉장고 넓죠.
어, 좋다. 음.
여기가 그거 제가 할 방이고요.
네.
매트리스도 지금 왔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 욕조.
화장실 깔끔하다.
여몽이 내일 갖고 갈 런치박스 샀어요.
어, 근데 좀 괜찮지?
응, 완전 재질이 완전 좋은데?
비주얼이.
허리 펴. 귀엽다.
내일 이거 먹고 싶다. 그냥.
점심시간 됐으면 좋겠지.
음, 음.
바구니도 귀여워, 런치바구니. 보여줘.
지금 출근 거의 다 해가지고 이제 트램역에 내리는데 오늘 아침 환자가 취소돼서 오후에 다시 출근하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겠어요, 캐주얼인데. 그래가지고 열두 시까지 출근하기로 하고.
여러분, 오늘 저 혼자 스팀밀 먹게 됐어요. 제육볶음이랑 이거는 제가 아까 실수로 잘못 오더한 콘치즈까지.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bye bye. See. 오늘 같이 일하는 언니가 오프여가지고 저 혼자 밥 먹고 있어요. 음! 혼자 먹어서 좀 외롭긴 한데 그래도 맛있다. 너무 바빴어요. 저는 이거 다 먹고 브레이크 타임에 도서관 가려고 나왔는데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지나갈 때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잠깐 앉았다가 가야겠어요. 오늘은 저희 housemate들이 떠나는 날이에요. 일단 오후에 같이 만나서 일몰 보고 저녁 먹기로 해서 일단 저희는 장 보러 가려고요. 난장판인 우리 집. <laughs> 애들 거 정리해주는 거야?
아니 그냥 저 계속 있길래.
멋진 언니다. 저희는 콜스에서 지금 장을 다 보고 하나로마트 가가지고 라면 사려고요. 오늘 점심으로 라면 먹을 거라서. 왜 이렇게 수줍?
나는 숙녀랍니다.
나나나나. 여기가 확실히 뚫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바로 무단횡단 가능. 실태를 고발합니다.
아니 이게 지금 오월이잖아.
음.
준 십인가 그때까지 돼 있었다.
아.
근데 그렇게 하면은 가, 까딱하면은 쪄내 나거든.
어.
이게 한 그래서 바로 내려놨잖아.
그치? 응.
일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이거 이거 맛있는데.
그래, 이거 사자. 야, 오 점 오다. 여러분, 오늘 뭐 사왔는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컵라면이랑 탄산수, 펩시 맥스 두 병, 그리고 sourdough, 아, 그리고 저희가 포도도 샀어요. 평소보다 엄청 알이 큰 포도 샀는데 오, 계란 잘했는데?
열무 종갓집.
하나로에서 사온 열무김치랑 제가 어제 받아온 콘치즈. 음, 좋아, 좋아.
계란 맛있어.
음.
음. 야, 열무김치 꾀겠는데?
괜찮지?
응.
울고 싶지 않아. 나 안 울 거야. 아, 어떡해. 너 너무 잘 썼어.
자기가 쓴 편지에 자기가 감동받는 건 뭐야?
아니, 솔직히 받고 나 같으면 울 것 같은데.
걔네 안 온다 티라서.
아, 내 바람이다.
아, 먹어 이제. 아이고. 응?
사랑의 숨결.
빨리 가자 이제.
아, 안 갈라!
구름 완전 토이스토리 앤디 벽지 같지 않아요? 앤디방? 지금 너무 더워서 블라인드 여기랑 여기는 쳐놨고 여기는 햇빛 모으려고 켜놨어요. 지금 스펜서 아울렛 갈 거예요. 아울렛 가서 구경 좀 하고 하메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플래그스태프 지나가지고 완전 나무 냄새지? 풀 냄새.
어, 와, 풀냄새.
날씨가 너무 좋다.
지금 딱 이렇게 입으니까 딱이네. 근데 전망대 가면 춥겠지?
거긴 약간 음, 바다 쪽이라 가지고 엘몬도 포인트 뷰라고 세인트 킬다 비치에서 좀 더 내려가면 있는 sunset view가 예쁜 곳이 있대요.
밤이게.
어, 젊은이들.
젊은이들 지금 보더콜리.
아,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스펜서 아울렛 도착했어요. 여기 서던 크로스 이 층에 있는 곳이에요.
저기 코튼온이 세일을 많이 한대.
아, 진짜? 일단 우리 케미스트 가서 그 눈알 지우는 거 좀 살까?
그래.
백이십오 밀리리터에 팔 점 구 불이었어요. 여기 코튼온이 세일을 엄청 많이 한대요. 맞네. 일단 이런 것만 봐도 십.
아,
맞네. 다 십이야. 야, 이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어머. 대체 그 싸도 건질 게 없으면 무용지물.
맞아. 야, 저런 거적대기는 이 불이야. 이거 막 탱크탑 이 불, 냅다 깔아 레깅스 오 불. 진짜 싸긴 하다. 야, 수영복 봐. 야, 수영복 삼 불밖에 안 해.
또 얼만데? 에?
뭐야? 야, 이건 진짜 거저다. 야, 근데 너무 못 입을 느낌이야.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발레 코어룩인 건가?
진짜 개웃기네.
결국 구매를 하는 그녀다. 이거랑 이것도 귀엽고 얘도 너무 귀여워.
귀엽다. 삼 불이면 진짜 괜찮다. 난 핑크도 귀여운데?
핑크가 예뻐.
응. 여기 카드 예쁜 거 많아. 이거 귀엽지 않아? 두 개 사면 세 번째 게 무료래.
예쁘다.
여러분, 저희 너무 피곤해서 지금 좀 누워있어요. 뭐 마실까?
응.
마실까?
버블티?
버블티? 저기 차타임 있던데.
어어, 우리 차타임 먹자.
그래? 오! 저희 차타임으로 한번 가볼게요.
한 팔만 원, 팔만 원인가?
여뮤사 대표로서. 음.
왜 이렇게 사람 빈티나 보일 것 같지?
여기 지금 피터 알렉산더 아울렛 매장 왔는데 확실히 가격이 싸요. 근데 다 약간 싼 만큼 엄청 예쁘진 않다, 그치? 반팔 종류가 많고. 저희는 차타임에서 버블티 먹으려고. 헐, 종류가 진짜 많아요. 우와, 뭐야? 커스터드? 오레오 크럼블?
우와.
신기해.
아, 난 기본 펄.
음, 그래. 버블 종류가 진짜 많아. Thank you. Thank you. 한 번에 빡 해야 돼. 어.
이거
아 진짜. 맛있어?
응, 맛있어.
서던 진짜 오랜만이다. 가자! <laughs>
서더나 서더나.
저기 스토어 같은 거 있는데 구경해보자. 여기 마블 스타디움 일 층에 있는 굿즈샵 같은 거 같은데 음. 그 여기서 그 유명한 약간 럭비랑 비슷한? 소피도 이거 보냐고 이거 좋아하냐고 묻더라. 가끔가다 이런 마블 굿즈 있고.
안녕하십니까. 이멍이 특파원입니다. 난 어렵게 죄송해.
저희는 지금 야라강 쪽에 있는 배트맨 공원이라는 데 왔어요. 이렇게?
어,
야라강 이렇게 관람차도 있어요. 오늘 어땠어?
오늘 진짜 좋았어. 뭔가 음, 평범하게 좋다.
오늘 별거 안 했는데 약간 시간이 잘 가네? 저 건너편에 내가 젤라또 가게다. 내가 그거 냈던 딱 두 달 전 오늘쯤에 저기에 그 레주메를 던지러 갔었는데 연락이 안 왔어요.
아, 몇 개 정도 썼었어?
백 개 가까이 했을걸? 백 개?
식으로?
그냥 막 무지성으로.
아, 그냥, 그냥 개조.
어. 응, 응. 백 개 정도 했는데 연락이 거의 안 오고 올리고 나서 한 달 뒤엔가 연락 왔었잖아.
아, 맞다.
어.
근데 답장했어, 안 했어?
근데 답장 안 했어. 왜냐면 그때 이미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거기가 시티에서도 좀 많이 먼 곳이었어가지고 거기가 되게 예쁜 오지 브런치 가게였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그런 데서 일하는 게 약간 제 버킷리스트 로망이었어가지고 살짝 혹하긴 했지만 너무 멀었어. 오늘은 하우스메이트들 떠나는 전날인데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별건 아니지만 짜잔.
짜잔.
지금 저희 눈앞에 엄청 큰 쪼가 있어요. 두루미스트?
어, 두루미스트. 아, 블랙스완.
블랙스완인가 얘가 진짜?
음.
진짜 호주 같다.
신기하다.
상철 여기 호주다. 여기 크루즈도 지나간다.
어머. 어, 좋아서.
오월 온 지 두 달 됐는데 어때 기분이?
이제 뭔가 이게 다 익숙해지고 구글맵을 안 켜도 갈 수 있는 그런 게 생겼다.
음, 음. 두 달 차 소감이야?
<laughs> 아니, 그리고 진짜 살기 좋은 도시다.
어, 어떤 면에서?
음, 날씨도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너무 좋고 분위기가 이제 도시 경관 그런 게 유럽 느낌도 나는 데는 남 빅토리아 도서관 앞에가 지나칠 때마다 기분이 좋아.
아, 음, 생활하는 거는?
일도 적응되고 하니까 좀 안정감이 생기는 것 같아.
음, 맞아.
아무 일 구하는 게 조금 잘 안 되거나 일이 불만이 있거나 하면은 사실 온전히 즐기기가 힘들 것 같기는 해.
음. 맞아. 오히려 저희도 워홀 와가지고 첫째 주, 둘째 주에 관광객처럼 많이 돌아다녔는데 마음 한구석에는 빨리 일을 구해야 되는데 한국에서 들고 온 돈 계속 깎아 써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마음이 있으니까 온전하게 구경만은 못해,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싸우기도 하고 돈을 쓰면서도 마음이 조금은 불편한?
<laughs>
왜냐면은 뭐 어쨌든 갖고 온 돈 좀 정해져 있으니까 좀 불안감이 있었었는데 이제 일을 하면서 중간중간 쉬니까 오히려 그 쉬는 게 좀 더 소중하고 더 좋고 여기서 일하면서 버는 돈으로 주세랑 식비, 통신비는 적어도 해결이 되니까 지금 saving은 못하고 있거든요.
진짜.
주 shift가 너무 적고 멍이는 shift가 주 삼에서 사 일밖에 안 돼가지고 암튼 저희는 사실 지금은 saving 목적으로 워홀에 온 거에 아니기 때문에 지금 생활에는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월 말이랑 삼월 초에 너무 많이 싸워가지고 마음이 힘들었었는데 음, 함께 있는 시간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더 서로의 소중함도 좀 느낀 것 같고 애틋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때, 그때 몰아서 그걸 한 느낌이야.
아무래도. 영어는 어때?
솔직히 진짜 공부를 했다고 할 수가 없- 없어서 갔다 오면 피곤하다는 핑계로 자꾸 누워있고 싶고 그러니까.
어. 확실히 영어는 한국에서 공부를 했던 걸 여기서 좀 써먹는 느낌? 여기 와서도 근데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막 뭐 팟캐스트나 유튜브 같은 거 틀어놓고 뭐 준비할 때라든지 트램 탈 때나 이럴 때 들으려고 노력은 많이 하는데 사실 하루 종일 일할 때도 영어를 쓰 하다 보니까 좀 피로감이 느낄 때가 많아가지고 오히려 쉴 때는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에 온 명분이 조금 안 맞지만 한국 막 유튜브나 한국 막 영상 이런 걸 자꾸 찾아보게 되니까 어쨌든 하루에 조금이라도 꾸준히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진짜 맞아.
지금은 좀 못 그러고 있어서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이, 삼 일만 일 안 가도 영어를 확 갑자기 안 쓰게 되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housemate도 다 한국인이고 저희 둘이서 항상 거의 붙어 있다 보니까 쉬는 날은 사실 영어를 진짜 웬만하면 잘 안 쓰게 되고 확실히 퇴화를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지역 이동 생각이 있는데 거기 가서는 외국인 친구도 최대한 많이 사귈 생각이고 너무 저희끼리만 붙어있는 환경보다는 다른 사람들이랑도 어울리면서 영어에 더 많이 노출될 수 있는 환경에 가는 게 저희 목표예요. 두 달차 소감은 된 것 같고
다음은 왜 지역 이동을 생각하는지?
지금 멜번이 벌써부터 살짝 추운 마음이 드는데 칠월, 팔월까지 보내면 멜번에서 행복했던 기억이 약간 소멸될 만큼 여기서 약간 되게 춥고 떨고 하면은 계속 정착해서 살 거면은 뭐 전기장판도 구매하고 수면잠옷도 여기서 사고 할 텐데 저희는 세컨 생각도 지금은 있기 때문에 퀸즐랜드 쪽 위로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은 거기는 한겨울이라 해도 멜번처럼 완전 온도가 안 떨어지니까 굳이 그런 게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 음,
사실 다른 도시도 한번 살아보고 싶은 게 제일 크지.
맞아.
저희가 워홀 있으면서 다섯 개 도시는 꼭 가보기가 저희 목표인데 저희가 브리즈번이랑 시드니는 그냥 살아보고 싶고 뭐 퍼스, 케언즈, 뭐 울룰루, 타운스빌, 어, 타스메니아 이런 도시들은 여행으로라도 꼭 가보고 싶단 말이에요.
여행.
여튼 멜번에서는 어, 멜번의 좋은 날씨만 기억하고 싶어서 지역 이동을 할 생각입니다. 일단 다섯 시 반이었어요. 삼십 분 뒤에 주차.
음.
오, 멋있다. 그들의 뒷모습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일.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여기가 포인트 올먼트 로드. 와, 너무 예쁘다.
어때?
아, 진짜 예뻐. 와, 어.
그치?
그림이다, 그림.
여기서 보면 저렇게 멜번 시티 보여요. 야, 여기서 우리 집 보이겠다? 여기 쪽으로 지금 해가 지고 있고 이쪽에 이렇게
와, 여긴 진짜 꼭 와봐야 되는 것 같아.
음 사람들이 엄청 많고 이쪽에 이렇게 멍이야 일로 와.
너무 예뻐.
여기 바다가 진짜 너무 예쁘고 여기서 바다랑 시티 모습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너희 가는 소감 어때?
안 가고 싶어. 나도 갈 때 되니까.
그치?
그치?
아쉽지?
완전 아쉽지.
음.
얘들아, 우리 선물이야.
뭐야, 선물이야?
우리 선물이야?
Oh my god.
어.
뭐야?
근데 너무 별거 아니야. 한번 뜯어봐.
아니야.
뭐야?
<laughs>
도 적었어. 언니!
빨리 여기서 아련하게 손편지 읽어줘.
또 하나 더 있어.
언니 진짜 너무 감동이야. 이거 뭐야?
너희가 안 샀을 것 같은 거 샀어.
오! 우리 이런 거 안 샀어. 뭐 오기 전에 너 유튜브 보고 짐 쌌는데 두 달간 같은 집에서 살면서 추억을 쌓을 줄이야. 언니들 한국 오면 우리 집 놀러 와.
당연하지.
진짜.
어, 너무 좋다. 진짜 마지막 같다, 오늘 그러 이러니까. 마지막 맞는데. 뭔가 애들 마지막 날에 오니까 더 아련한 느낌. 이제 저희는 밥 먹으러 칼튼에 있는 피자집에 가려고. 오랜만에 제주도 왔는데 어때?
제주도 온 느낌.
그치? 여기 너무 예쁘다, 배야. 우리 여기 오자. 이제 시티로 갑니다. 여기가 멍이가 찾은 에스피큐알이에요. 약간 분위기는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오픈. 이거는 마르게리타 피자랑 이거는 페페로니, 페퍼로니. 아 진짜? Oh my god. 좀 얇다 근데. 아니 이거 칠리 오일 맛있다. 좀 특이하게 생기긴 했다. 위에 살라미야?
이게 뭐야?
야, 근데 이거 맛있다.
진짜 다 먹고 지금 요치에 와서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와, 사람이. 에?
진짜.
우리가 따로 먹는 이유가 있어.
우와. 맛있겠다.
아, 딸기 맛.
이거, 이거 어때?
응.
어, 나 좋아.
여러분, 지금 저희 내일이면은 여기 미니멈이 끝나는 날인데 저희가 여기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더 지낼 계획이란 말이에요. 집주인분들이랑 렌트비 조정을 좀 하고 왔는데 삼십 분 동안 좀 진대를 하고 왔는데 그분에서 대화를 조금 나누겠다고 하셔서 지금 저희 방에 살짝 대피해 와 있는 상황인데, 사실 저희가 입주했을 때는 이월 말이 학생들도 막 들어오는 시기라서 매물도 별로 없었고 가격이 전체적으로 좀 높게 책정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비싸게 주고 살 알고 있었긴 했는데 사실 이 집 컨디션도 좋고 view도 좋고 하니까 조금 감안을 하고 지내고 있었는데 지내면서 사실 집에 대한 불만이 한두 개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뭐 멜번 스카이랑 우리 멜번 같은 한국 사이트를 조금 구경을 해봤는데 시세가 많이 내렸더라고요.
시세가
그래서 잠깐 저희가 호구가 된 것 같아가지고 얘기를 안 들어주시는 분들이 아니라 되게 수용해주시는 분들이라서 일단 얘기를 나눴고 잘 되면은 나머지 한 달 반 동안은 조금 디스카운트 된 가격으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질러왔는데 안 되면은 조금 더 네고를 해가지고 어, discussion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절충안을 찾아서
제발 어떻게 될지.
아이고.
동그랑 동그랑 땡?
와, 동그랑땡 좋아.
너 안 좋아하잖아.
아, 해물이야?
어.
아, 그럼 빠빠이.
피시 볼 어묵이야. 어묵은 제가 먹을게요. 아, 그래요? 네. 그러셔도 됩니다.
우리 부자 됐네, 갑자기.
우리 진짜 갑자기 눈물 나.
냉면 육수?
어. 나 이거 했는데.
자, 상원. 와.
미쳤다, 진짜.
나 이거 필요해. 다시다, 다시다.
나 다시 지금 경매 진행 중.
열려라, 열려라 주시면 감사. 감사드리고요. 그, 콘, 콘.
골든 커리. 나.
신중에서 이거
아.
나 언니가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봐.
아니, 나 이거.
간장?
나 다 썼어. 이...
아니, 저기 자리는 있으세요?
어, 나 자리 있어. 자리는 만들면 돼.
먹어요. 짜파게티. 짜파게티 세 개.
저요, 저 라면.
저요. 다 비웠다, 진짜.
다 비웠어. 자, 이제 정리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야, 진짜 조심히 잘 가. 가서 짐 다 풀고 나중에 연락해. 조심히 가.
구멍난 가슴에 우리 추억이 흘러넘쳐. 어. 이 노래만큼 내 마음을 표현할 노래가 없다. 은서야, 승아, 행복해. 이역만리 타고 가서 행복해.
응? 눈물이 안 나.
어?
<laughs>
아휴.
아, 진짜 너무 슬프네. 내가 어제 울어가지고 약간 몽롱하지?
참았다. 음, 어.
어, 내 아침에 일어나면은.
생